도전 문제 2번 NP2 더하기 NCn-2가 108을 만족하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해봐라. 우리 하나하나 이제 계산해 보시면 NP2는 뭐가 될 거냐? NP2는 n factorial 나누기 n-2 factorial. 이게 이제 NP2의 값이고, 그 다음에 NCn-2의 값은 우리 n factorial 나누기 n-2 factorial에 n 빼기 n-2 factorial이니까 2 factorial. 요게 이제 nc n-2의 값이 됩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식은 n factorial을 n-2 factorial로 나눴으니까 남은 게 n 곱하기 n-1 이렇게 남은 거고, 두 번째 식도 n factorial을 n-2 factorial로 나누고 2로 나눴으니까 얘는 2분의 n n-1 이렇게 남겠습니다. 그래서 얘가 108이 돼야 되는데 얘를 먼저 간단히 해주시면 그럼 얘는 2분의 3에 n 곱하기 n-1이 되는 거고, 그럼 이 값이 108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양변에다가 2를 곱해주시고 3으로 나눠주시면 우리 n 곱하기 n-1이 여기다 계산해 보시면 결국은 n 곱하기 n-1이 뭐가 돼야 되냐? 우리 3으로 나눠주고 2를 곱해주니까 72가 돼야 됩니다. 근데 이거를 뭐 전개해가지고 인수분해 하셔도 되지만 우리가 어렵지 않게 72는 8 곱하기 9가 70이다. 이건 알고 계시니까 우리 n 곱하기 n-1이 8 곱하기 9가 되려면 n이 9가 되고 n-1이 8이 됐을 때 요때 이제 8 곱하기 9가 됨을 알 수 있으니 우리 자연수 n의 값은 9가 되는구나. 이렇게 찾아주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3번에 9가 되겠습니다.